아, 나 저거는 리플레이로 해가지고 올려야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우리 거의 오레일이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상대는 미르 제라스네요. 제라스 사일. 근데 한타적으로 봤을 때 우리 자크도 있고 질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어, 사일 저거 먹고 있고. 보통 사일은 이 풀캠프를 돌잖아요, 여기 한, 한 곳을. 그 웬만하면 집에 가야 돼. 집 안 가는 새끼는 그거 못하는 거야. 이러고 이제 짝골 가줍니다. 이러고 bottom 가면 되겠죠?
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충전해야겠네. 룰루가 물렸지만 해볼만 하거든요. 애들 나 온지 모르네. 노틸 노플. 뭐야 이 씨발년아.
이거야. 이게 워윅이라고. 어? 게임이 씨발 그냥 존나 쉽잖아 봤을 때. 어? 아, 내가 초반에 다 이렇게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씨발 딜러 새끼들이 딜을 못하면 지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뭔 놈의 씨발 정글 탓이야. 뒤질라고 그냥. 어? 아니 그리고 씨발 워윅이 들어가는 챔프지. 그럼 씨발 뭐 뒤에서 그냥 뒷짐지고 있냐? 걔 병신 머저리 같은 새끼들아? 병신 새끼들. 게임 끝났잖아. 어? 게임 끝났잖아. 보여? 그치? 아, 이거라니까? 왜 좀 희한하지? 그치? 이거는 턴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일단 집에 가고. 어. 이러는데 내 탓을 해? 아, 씨발 어처구니가 없는 거야. 아휴, 이러면서 뭐 저 뭐냐, 쌀 여기 있죠? 쌀 병신이네. 우리 거 먹네 이거. 근데 그걸 알아야 돼. 그 마스터 금화 없던 시절이 왜 빡셌냐면, 그러니까 다이아 일 기준으로 얘기해줄게. 다이아 일 때 한 판 이기면 삼 점씩 올랐어. 삼 점. 삼 점씩 올랐어. 삼 점. 상상이 가? 물론 십 년 전이야. 삼 점씩 오르고 지면 오 점씩 떨구고 그랬어. 근데 그때 나는 어쨌든 그때 어쨌든 다이아 구, 구십, 다이아 이 구십삼 점까지 갔다니까? 응? 아, 기본적으로 애새끼들이랑 그냥 뭐 씨발 사, 그 비빌 수가 없어요 애들은.
사일 노시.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 뭘 알겠냐고. 지금 무슨 뭐 마스터 가고 어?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러니까 마스터도 육 층부터 씨발 인정이지 그 밑으로는 인정 못해. 그 마스터 새끼들도 씨발 게임 안 한다니까? 티어 뚫고기 싫어가지고. 어, 마스터 하는 애들 대부분은 그냥 뭐 어디 뭐 모임이나 들어가가지고 씨발 그냥 내전 같은 것만 하지 잘 안 해요. 기껏해야 하루에 한두 판? 근데 마스터는 게임을 안 하면 점수가 금방 떨어져. 바로바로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판이라든지 막 그런다고. 응? 게임 끝나버렸잖아. 그냥 칼서렌이잖아, 칼서렌. 게임 존나 쉽다니까. 그 오늘 그 내가 방송했을 때부터 쭉 봐왔던 사람은 알 거야. 다이아 이 뭐 이렇게 잡혔잖아. 좆같이 못하잖아 근데. 탑 개피죠. 근데 여기선 무리 말고 그냥 유충 먹으면 돼요.
자인 노플. 이러고 이제 레드 젠이니까. 사일 bottom. 좀 아쉽네. 애쉬 노궁. 아, 우리 애쉬가 궁 쓴 거구나. 얘 늑대 있고. 아, 야, bottom 애들 왜 자꾸 죽냐? 나이스. 자, 갑니다. 사일 top이죠? 가줄게. 이거야, 이거. 정글 차이 족빠지지? 이렇게 보니까 확실하게 좀 알 수 있었으면 좋겠네.
나 때문에 게임을 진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전판에도 씨발 내가 분명히 이게 카시 때문에 진 거라고. 카시랑 쓰레쉬 때문에. 얘 게임을 개털고 있으니까 쓰레쉬도 기분 좋아가지고 미드 와가지고 막 킬 주고 그랬어. 그게 다 스노우볼이에요. 나이스 크산. 어, 크샨이 무빙이 좋네요. 나이스 애쉬궁. 잘한다. 애쉬가 궁을 적세적, 적, 어, 적재적소에 잘 쓰네요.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잘하네. 개이득이죠 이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음, 자크도 게임 편하게 하잖아. 그래서. 나이스 애쉬가 밀었네. 자, bottom 타워 없죠. 근데 제라스 여기 있지. 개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말해봐봐. 어? 개념 존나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가 병신이에요 그냥. 어, 제라스 이 새끼 내가 볼 때는 저 제라스 모스 아니야. 게임 수준이 이런 게 다이아래 다이아. 이거는 시야를 걷어내주고 top 가줍니다.
존나 쉽지 게임. 어? 자크 패시브도 있잖아 이거. 와, 룰루 빨리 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가 방금 요렇게 왔으면 됐는데 여기 타워로 왔죠? 어쨌든 잡았으니까. 나이스. 사일 병신이야. 존나 못해. 어. <clears throat> 그걸 방금 내가 노틸한테 죽었거든요? 아, 루시안한테 죽었나? 노틸한테 죽었으면은 걔 십이득인데 제압 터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빨리 충전해야 되는데 이거 이기고. 사일러스 보여? 영육영이야. 그럼 기본적으로 요런 애들은 most가 아니란 얘기야. 좆같이 못하잖아. 또 물론 내가 잘하는 것도 있지. 그리고 막 자만심이고 뭐건 간에 나는 그냥 팩트만 얘기할 뿐이에요. 자인 노플이고. 그리고 상대방도 이런 판은 서렌을 쳐야지. 서렌을 안 쳐. 시간 아깝게, 그치? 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차피 진다니까? 이미 게임이 터져가지고. 뭐야 사일.
파괴했습니다.
너 도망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사일아? 저렇게 못하는 애가 정글을 하니 답이 있겠어? 아, 그래도 전판에 어떤 그 복수를 해서 다행이다. 아, 전판도 그렇고 전전판도 그렇고 아, 너무 아쉬웠어.
전전판은 우리가 이길 뻔 했는데 어쨌든 역전 못한 거고, 전판 같은 경우는 카시가 그거 만약에 그거 뭐 실수 그렇다 치는데, 근데 딜을 너무 못 넣잖아. 오리아나는 오만 오천 원이었어 딜량이. 오만 오천 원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딜을 못 하잖아. 그치? 어? 제라스 봐라. 나이스. 공 뺐, 저만 뺐고. 나이스. 게임이 존나 편한 거야 그러니까. 뭐야 자연. 어, 스턴 봐 씨발. 와, 스턴 족같죠. 무리는 조금 해주긴 했는데 절대 질 수가 없는 판이라 애들 싹 다 그냥 킬초 시켰다 하면 되고. 어, 아쉽게 사일러스랑 노틸은 킬을, 킬을 아직도 못 먹었네. 어? 나이스. 용탁한 가시죠. 살 수 있나? 까비. 예, 핑하고. 이거 하자. 잡을 수 있나?
이거예요, 이거. 어. 존나 잘하잖아. 안 보여? 그치? 커들 아쉽네요. 이거야, 이거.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야. 하... <clears throat>